부인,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실 수 있나요? 베르나데트의 목소리는 떨렸다. 성모님은 미소를 지으시며 Q soy era immaculata conceptio 라고 답하셨다. 그 말의 의미를 모르는 베르나데트는 발현이 끝나자마자 본당 신부님에게 달려갔다. 그녀는 계속해서 성모님이 하신 말씀을 되뇌었다. 본당 신부님의 방에 도착해 숨을 헐떡이며 말했다. 신부님, 성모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셨어요. 신부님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며 물었다. 그래, 그 이름이 무엇이냐? 베르나데트는 조심스럽게 말을 전했다. Q soy era immaculata conceptio. 신부님의 눈이 커졌다. 그 말은 너는 원죄 없는 잉태이다. 내가 그런 말을 어떻게 알았지? 이것은 불과 3년 전에 교황에 의해 선언된 교리야. 베르나데트는 단순히 대답했다. 성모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 순간 신부님의 마음속 의심은 사라지고 베르나데트에 대한 믿음이 깊어졌다. 이것은 진정한 기적이야. 성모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 사건은 루르드에서 믿음의 힘이 어떻게 신비한 방식으로 나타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하지만 세상의 반응은 복잡했다. 정부 관리들은 베르나데트와 그녀의 가족을 신문하고 위협했으며 동굴 앞에 울타리를 치고 경찰을 배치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르나데트의 이야기와 성모님의 메시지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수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게 되었다.